자, 우리 엘앤에프 주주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유프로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같은 경우는 엘앤에프 영상이 총 두 개 제작돼서 업로드가 될 예정입니다. 오늘 조금 급하게 정규 장중 시각에 조금 바로 자리에 앉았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늘 영상 녹화 시각이 오전 열 시예요. 그러니까 지금 개장하고 나서 한 시간밖에 지나지 않은 시각인데 급하게 자리에 앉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오늘 주가가 지금 조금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오늘 장중 저가 기준으로 마이너스 오 점 육 퍼센트까지 빠졌었는데 일단 마감까지 지켜보기는 해야겠지만 지금 이 시장 자체가 오전 기준으로 좋지 못해요, 여러분들. 오늘 지금 상승하고 있는 종목 수가 지금 거의 없습니다. 지금 이천 개가 넘는 종목들이 다 빠지고 있고 오늘 뭐 코스피, 코스닥 지수 자체가 여러분들 지금 뭐 난리가 난 상황이에요. 지금 너 관세 때문에 막 시끄러운 거 지금 일단 어느 정도 다들 알고 계실 텐데 보시다시피 그냥 다 파란불이에요. 뭐 최근에 좋았었던 반도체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다 빠지고 있는 뭐 이런 상황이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오늘 급하게 요럴 때 여러분들께 좀 말씀 한 가지를 좀 드려야 돼서 좀 바로 자리에 앉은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당장 구독 눌러달라고 부탁드릴 생각 없으니까 오늘 영상을 끝까지 일단 시청을 좀 잘 해봐 주세요. 그리고 내용을 들어보시고 어 이거 좀 맞는 말인 것 같은데 싶으시면 그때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시간 괜찮으시면 좋아요 정도만 좀 부탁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좀 바로 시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최근 들어서 여러분들 이 신주 인수권에 대한 이 가격 얘기를 제가 좀 많이 말씀을 좀 드렸었어요. 그게 여러분들 왜 그래요, 여러분들? 지금 이 신주 인수권 가격이 지금 오늘 기준 얘도 지금 마이너스 팔 퍼센트까지 지금 빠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기준으로 이만 칠천오백오십 원입니다. 이번 신주 인수권 오만 원짜리인 거는 여러분들 지금 다들 알고 계시죠? 오만 원짜리. 근데 그게 지금 이만 칠천오백오십 원. 어제까지 해도 삼만 원. 이게 여러분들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 제가 계산기 틀어가지고 조금 하나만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이게 이만 칠천오백오십 원 플러스 오만 원 하게 되면 얼마예요? 칠만 칠천오백오십 원이죠. 근데 잘 생각을 해보세요. 주식 일 주를 사요. 주식 일 주를 사는데 내가 주식 일 주를 칠만 이천구백 원 주고 살 수 있는 주식인데 굳이 칠만 칠천오백오십 원 주고 살 필요가 있어요? 지금 현재 주가가 칠만 이천구백 원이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칠만 칠천오백오십 원이 이만 칠천 뭐 이걸 주고 오만 원짜리 사게 되면 이만큼 사는 건데 이게 빼게 되면 얼마예요? 내가 지금 사천육백오십 원을 굳이 손해를 주고 손해를 보고 이걸 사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말이 안 되죠. 요런 괴리가 지금 왜 나타나는지를 여러분들 우선적으로 아셔야 되는데 계속해서 공매도 얘기를 제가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니까 어 나도 알아 라고만 지금 생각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기본적인 원리 자체는 그래요. 주식을 공매도로 먼저 팔아서 공매도 세력들이 수익을 보겠다 이거죠. 그리고 오만 원의 주식 신주를 인수를 해서 그걸 가지고 갚겠다. 그래서 시세차익을 보겠다라고 해서 이 헤지 수단으로서 가치를 인정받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신주 인수권 가격이 보시다시피 지금 비싼 겁니다. 그래서 더 비싼 가격을 주고 신주 인수권을 사는 이유가 요런 가치가 지금 인정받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공매도 상환용 안전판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게 이번 신주 인수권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warrant가 좀 비싼 시점처럼 보여도 헤지 수단으로서 가치 인정이 되고 있는 건데 중요한 건 지금 여러분들 지금부터예요. 지금 잘 보시면은 이게 행사 가액이 오만 원짜리고, 그러니까 오만 원의 주식 인수해서 팔 수 있는 것도 시월 구일부터고 뭐 다 좋아요. 근데 최저 조정 가액이라는 걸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이 최저 조정 가액이라는 게 뭐예요? 주가가 만약에 빠져요. 그러니까 주가가 하락을 하게 되면 누가 오만 원짜리 주식 이거 신주 인수를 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투자 상품에 대한 가치가 없어지죠. 그래서 주가가 빠지게 되면은 행사가액을 조정해 주는 게 하향 리픽싱 규정이에요. 그래서 최저 조정가액이라는 게 있는데 그게 최대 삼만 오천 원까지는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자꾸 빠지게 되면은 행사 가액도 결국에는 조정이 좀 되게 될 텐데 최저 삼만 오천 원까지 만약에 빠지게 된다라고 하면 만약에 빠지게 된다라고 하면 현재 기준으로 신주인수권 가격이 이만 칠천칠백 원이죠. 그러면은 계산기를 좀 다시 틀었을 때 이만 칠천칠백 원 플러스 삼만 오천 원 하잖아요. 그러면은 육만 칠천삼백오십 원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됐어요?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죠. 현재 주식보다 신주 인수권을 매수를 해서 그 다음에 신주를 인수를 하는 게 오히려 더 싼 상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공매도 세력들이 신주 인수권을 쓸어 담으면서 자꾸 던져요. 자꾸 이제 시장 자체가 지금 던지고 있으니까 지금은 그것 때문에 던지는 건 아니지만 자꾸 지금 던지게 되면서 대차잔고 물량 당연히 많이 쌓이죠. 지금 이거 역대급으로 많이 쌓인 거 엄청 많이 말씀을 좀 드렸고요. 대차잔고 물량 쌓이는 것도 마찬가지고 추가적으로 요거까지 보셔야 돼요. 지금 통계적으로 봤을 때 지금 국내 주식시장에서 공매도 순보유 잔고 상위 오십 종목 중에 이 위가 엘엔에프입니다. 지금 카카오페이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이 위가 엘엔에프예요. 지금 비중이 오 점 육사 퍼센트까지 올라갔거든요. 근데 일 위인 카카오페이를 이 순보유 잔고 대량 보유자를 보게 되면은 이게 이제 운용사들이 이래요, 여러분들. 지금 요런 애들이 이제 기관들이 이런 식으로 공매도를 치고 있다, 뭐 요런 뜻인 건데 엘앤에프 잘 보세요. 엘앤에프 이 위죠. 이 위인데 지금 대량 보유자가 여러분들 어마어마해요. 뭐 심지어 뭐 홍나리, 뭐 최성길, 최성대, 뭐 이성길 누군지도 모르겠어. 지금 난리가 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요런 식으로 신주인수권 매매해가지고 공매도 쳐가지고 수익 보겠다라는 세력이 엄청나다고. 근데 여러분들 지금부터 이게 뭐가 또 문제인 거냐면 이게 시월 구일이잖아요. 지금 행사할 수 있는, 권리 행사할 수 있는 시월 구일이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엘앤에프 주식을 잠깐 팔아놓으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이 시월 구일이라는 일정이 여러분들 생각보다 지금 가까워요. 여러분들 지금 제가 영상 녹화하고 있는 일정이 구월 이십육일이죠. 오늘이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시간대는 다들 다르시겠지만 어쨌든 오늘 빼고 내일부터 주말이니까 주말 빼고 그러면은 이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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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건데 이때부터 뭐예요? 추석이죠. 그러니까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쭉 쉬는데 지금 시월 구일이 행사 기간이잖아요. 권리 행사 기간 스타트 날이잖아요. 근데 이날 빨간 날이죠. 그럼 이날인데 지금 잘 보세요. 이때가 지금 쭉 연휴예요. 그러면은 이때 잠깐 개장했다가 다시 또 주말이거든요. 그럼 이날 뭔가 일이 터져요. 게다가 여러분들 이게 주식시장이 주식을 만약에 매수를 하거나 매도를 하거나 했을 때 만약에 현금화를 한다라고 하면 이날 매도를 해야지 디 플러스 일, 디 플러스 이 돼야지 출금이 가능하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주식 추석 연휴 되기 전이랑 그리고 잠깐 개장했을 때랑 어떠한 이 등락 변동성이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공매도 잔고가 너무 많아서 그게 지금 더 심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잠깐 빼놔라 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최소한의 대응은 해야 되는 구간이 맞아요. 제가 여러분들 이거 지난번에 육만 삼천 원 구간 그래서 말씀드린 거거든요. 지난 구월 십일이었죠, 여러분들. 이거 제가 지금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게 여긴데 지난 구월 십일, 구월 십일 기준으로 여러분들 이건 추천주가 아니라 엘엔에프는 지금 요거 타점 대응을 해야 돼서 자꾸 숏 물량 상환 커버 이거 나오게 되면 그전에는 비중 추가해 놓으셔야 된다고 엄청 많이 말씀드렸었던 게 이번 육만 삼천 원 구월 십일입니다. 그때가 구월 십일 기준으로 육만 삼천 원이에요. 지금 보시다시피 요거를 했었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 주가가 빠질 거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최소한의 대응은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요거는 엘앤에프 주주분들한테는 제가 좀 무료로 알림 한 번만 좀 보내드려 볼게요. 제가 이거 여러분들 소통방 운영을 안 해요. 그리고 텔레그램방 요런 것도 안 합니다. 그냥 문자로 그냥 알림 쏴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거는 여러분들 만에 하나, 정말 만에 하나 주가가 뭐 어떤 움직임을 가져가게 된다라고 하면 한 번 다시 잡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 진짜 다시 잡을 거거든요. 만에 하나 덜어놓는 한이 있더라도 이번에 진짜 무조건 잡아야 되니까 이번 엘앤에프 주주분들은 진짜 이번에는 아 정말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서 일부러 정규장 시간에 좀 이렇게 자리에 왔습니다. 이것도 뭐 또 캡처해가지고 또 날짜 조작했다 이런 소리 하실까봐 일부러 영상 녹화 떠왔어요, 여러분들. 진짜 이거 진짜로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거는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는 마음 들어서 일부러 오늘 좀 일찍부터 자리에 앉은 거니까 지금 엘앤에프 주주분들은 이번 거는 진짜 확실하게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다들 리튬값 빠지게 되면서 공매도 물량 그래서 붙는 거다. 그러니까 이차전지 종목들 뭐 그래서 안 좋다 이러는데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장 지수 자체가 지금 다 안 좋아요, 여러분들. 지금 상승한 종목도 아직도 몇 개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 자꾸 뭐 이차전지 뭐 리튬 어쩌고저쩌고 하는 건 지금 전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지금 소재주들 바닥 탈출 신호 나오고 있고 전기차 수요 올라오고 있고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지금 테슬라 쪽이랑 같이 해가지고 이번 삼 분기 흑자 전환 관련해서 얘기는 정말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모로 좀 좋은 것들 많이 있으니까 엘엔에프는 별도로 대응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일정 보고 좀 같이 좀 진행을 해볼 수 있도록 할 거니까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댓글창에다가 제가 따로 마련을 해놨어요. 여러분들 댓글창에 보시게 되면은 여기 이제 요거 있죠. 밑에 자동 문자 발송 요거 클릭하시면은 엘엔에프라고 적어서 자동으로 문자 되게끔 스마트폰에서는 가능하게끔 세팅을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스마트폰으로 시청 중이다 라고 하면은 요거 딱 클릭하시게 되면 자동 문자 발송 되게끔 처리해놨으니까 요거 외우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냥 여기 눌러서 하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이제 이거 둘, 두 개 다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둘 중에 하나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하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이제 문자 보내는 게 좀 싫으시다라고 하면 네이버폼 링크를 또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요거 들어가시게 되면은 요런 화면 나오거든요. 여기서 저희 채널 구독 누르셨는지 여쭤보고 있으니까 네, 구독자입니다. 저희 채널 구독을 눌러주셔야 뭐 저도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하는 거지 그냥 뭐 온 세상에 있는 엘앤에프 주주분들한테 봉사활동을 하겠다라는 거는 아닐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 채널 구독 누르셨는지 여쭤보게 되니까 네, 구독자입니다. 이거 체크해 주시면 되고, 여기다가는 엘앤에프 이렇게 좀 적어주시면 영상을 지금 여기까지 시청하셨다라는 걸 제가 좀 인지를 한 상태에서 몇 가지 알림 서비스를 좀 진행을 좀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일부러 좀 야심차게 준비한 부분이 요런 부분들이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엘엔에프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매매를 엄청 활발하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방금 전에 보신 분들 뭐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이거 이제 지난 칠월부터 해가지고 구독자 딱 천 명 달성하고 나서부터는 요런 식으로 좀 트레이딩을 계속해서 하고 있거든요. 왜냐면 제가 채널에 보시면은 엘엔에프만 다루고 있는 채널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엘엔에프밖에 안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엘앤에프 주주분들한테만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 건데, 얼마 전에 천 명 되고 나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삼천 명 되면서 매집주 같은 것들도 좀 같이 공유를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트레이딩하고 있는 거 여러분들 다 같이 하고 있거든요. 이거 이런 식으로 매입 천삼백이십 원 이런 식으로 한 거 있죠. 뭐 얼마 전에 삼천장대학 이런 식으로 했었던 거, 이것도 제가 다 보내드렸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지난 구월 십일일 날 뭐 요거 엑시콘 같은 거 비싼 리츠 아니라고 뭐 비중 실어가지고 단타 한번 쳐보자고 만 이천 원 말씀드렸었던 것도 구월 십일일 날 엑시콘 요거 만 이천 원에 샀었습니다. 구월 십팔일 날 익절을 했지만 요런 식으로 샀어, 요런 것도 했었고, 바로 아래 보시면은 구월 십육일 날 나갔었던 게 구월 십육일 나갔었던 게 삼천당제약 빠른 단타 수익 챙기고 사 주차부터 매집주 비중 옮겨야 되니까 엘앤에프 주주분들 요거는 하셔야 된다라고 해서 이십일만 원 부근 담아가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래서 삼천당제약 이십일만 원 매입했었고, 지금 매도한 게 이십칠만 원이야. 구월 이십이일 날 매도는 다 끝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여러분 지금 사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삼천당제약이 구월 이십이일 기준으로 제가 이십칠만 원에 매도를 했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매수를 했었던 그 위치가 이십일만 원. 통합거래로 보면은 이게 매매가 가능했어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구월 십육일 기준으로 구월 십육일 기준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나갔었던 게 매수했었던 타점 여기 이십일만 원 여기 이쪽 부분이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십칠만 원 이게 여기 딱 여기에요. 그러니까 대체거래소에서도 체결되게끔 이런 식으로 다 보내놨었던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 좀 편안하게 가져가시면 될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그러니까 지금 전반적으로 엘앤에프 주주분들은 시장 대응 자체를 조금 원활하게 하실 수 있게끔 계속해서 좀 일임을 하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께 좀 이렇게 진심이 전달되었으면 좋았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일단 정규 장중에 찍은 영상은 여기서 이렇게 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제가 이제 마감하는 거 좀 지켜보고 나서 다시 한번 영상 추가적으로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구독 눌러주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조금 더 좋으실 거예요. 여러분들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은 영상 올라온 거 좀 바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여기까지 부탁을 좀 드려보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좋은 컨텐츠 준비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